안녕하세요. 경인일보 정치부 이영성 기자입니다. 여러분들은 광복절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미스터 선샤인, 밀정 이런 영화들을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희가 오늘 만나볼 분도 아주 귀하신 분입니다. 현재 국내에 살아계시는 항일 애국지사분 중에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분이 경기도 수원에 있는 보훈원에 계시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지사님, 저 신문사 기자예요. 지사님, 광복군 어릴 때 뭐 하셨었어요?
어릴 적에야 왜 무슨 훈련
무전훈련? 지사님, 어렸을 때 독립운동 하셨잖아요. 독립운동. 그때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독립운동?
다 잊어버렸어요.
기억이 안 나세요? 지사님, 저 한번 봐주세요, 저. 열여섯 살 때 한국 광복군 하셨잖아요. 그때 김구 선생님도 만나고 지청천 장군도 만나셨는데 그때 어떠셨어요?
다 잊어버렸어요.
다 잊어버렸어요? 일본에 계실 때보다 여기 한국으로 오시니까 더 좋으세요?
한국 사람보다도 일본 사람이 더 좋아.
네. 네, 네. 지사님, 내일 모레 광복절이에요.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약간 지사님은 밀당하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지금 말해줄랑 말랑. 왜요? 어떤 거?